안녕하세요. 저는 알파교회 최연소 성도 김민우예요. 오늘은 알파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로 준비한 오케이 사역을 처음으로 시작하는 날이었어요. 알파교회는 오늘부터 만수오동 지역 형편이 어려우신 다섯 가정에 매주마다 반찬 세 가지씩 일 년간 섬기기로 만수오동 행정복지센터와 협약을 맺었어요. 오늘 아침 권사님들이 만들어주신 반찬을 각 가정마다 방문하여 나눠드렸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좋은 일에 저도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보람되고 기뻤어요. 만수오동 지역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더 많이 있다고 행정복지센터 직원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더 많이 채워주셔서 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알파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알파교회 오케이 사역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상 알파교회 최연소 성도 김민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